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의 말씀입니다. 27절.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기에 보면 요한복음 4장 27절 이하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만남의 시선으로 이렇게 옮겨가는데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에 관한 호칭이 달라지기 시작하죠. 이 본문에서 보면 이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들어가서 와서 보라. 29절 같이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4장 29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이 여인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유대인 남자, 남자야, 유대인 남자라고 부르죠. 두 번째는 뭐라고 부르냐면 주라고 부릅니다. 네, 주라고 부르죠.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이렇게 어르신, 선생님, 사장님, 뭐 우리 보통 모르면 높일 때 아무나 막 다 사장님이라고 부르잖아요. 뭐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유대인 남자, 주, 퀴리오스, 주. 그 다음에 다음의 호칭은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당신은 선지자로서이다. 근데 예수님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죠. 예수님이 자신이 메시아됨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로 이름이 바뀌어지고 그리스도로 이름이 바뀌어지죠. 자, 유대인 남자에서 주라고 불렀다가 선지자, 그리스도, 메시아 이렇게 점점 예수님을 발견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도 그렇죠. 우리도 예수님 믿기 전에는 예수님을 많은 4대 성인 중에 하나, 부처하고 동급, 공자, 노자, 맹자하고 동급, 성인 중에 하나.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어떤 서양의 어떤 문화를 일으켰고 선지자적 역할을 했던 그런 분 중에 하나. 우리가 점점 예수님을 점점 알아가면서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면서 호칭이 점점 달라지죠. 우리에게도 호칭이 달라지면서 그냥 호칭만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부르는 이름이 달라지니까 바라보는 가치관도 달라지고 삶도 달라지고 그분이 내 인생의 주권자, 주인으로까지 우리의 삶에 임재하게 되죠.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가고 알아가는 과정에서 여러분은 지금 어떤 단계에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 아버지, 구원자, 예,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아버지가 놀라시겠죠. 니네 아버지가 둘이냐? 이렇게. <laughs> 돌아가신 아버지가 깜짝 놀랄 일이죠. 니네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또 있느냐? 그럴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알고 성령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임재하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호칭이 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이렇게 호칭이 달라졌을 때는 우리의 삶의 가치관, 방향성, 우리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 방식, 모든 것들이 송두리째 그 호칭과 함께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가는 일련의 과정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고 만나는 과정이죠. 어떤 사람은 여전히 그냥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남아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속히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가 되고 메시아로서 우리의 삶에 전인격적으로 삶을 개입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주님으로 영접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여인의 행동을 볼게요. 예수님을 그렇게 호칭이 바뀌어진 이후에 28절 시작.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예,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여러분, 이 물동이는 뭡니까? 이 여인이 궁극적으로 정오에 우물가로 찾아온 이유는 물을 길러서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피하여 아무도 없는 시간에 물동이를 가지고 그 물을 길러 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물동이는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한 표현이에요. 이 여인에게 물동이를 물을 길러 왔는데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생수를 나에게도 주옵소서. 이제는 내가 물을 깃지 않아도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내가 마시기 원합니다. 이런 과정이 나오죠. 그때 예수님께서 다른 질문을 하시죠. 너에게 남편이 어디 있느냐. 갑자기 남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동이 얘기, 물 얘기를 하다가 영생에 관한 물을 얘기하다가 남편이 어디 있느냐. 남편이 없나이다. 그렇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다. 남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치 물동이는 또 다른 자신의 남편이 되는 것이고, 이 표현이 이상한데 남편은 뭐냐면 자신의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이었다는 거예요. 아무리 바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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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의 인생의 궁극적 질문에 답을 못 주는 거예요. 아, 이 사람하고 살면 좀 더 나아지려나? 저 사람하고 살면 내 목마름이 해결되려나? 고민이 해결되려나? 아니에요. 자꾸 바꿔도 인생의 문제 해결되지 않아요. 물동이를 한 번 지고 왔으면 해결되려나? 10번 지고 와도 해결되려나? 아니요. 영원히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도 그런 것 같아요. 물질이. 좋은 옷, 많은 돈, 우리가 필요한 어떤 것들 며칠뿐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남자들도 느껴봅니다. 좋은 차를 사면 로망이죠. 아, 나도 저 차 한번 타봤으면 좋겠다. 근데 그게 6개월 지나면 그 좋은 마음이 사라져요. 여러분 어때요? 1년 지나면 그냥 중고차일 뿐이에요. 마음의 목마름을 아무리 좋은 것으로도 해결이 안 돼요. 남자는 그런데 여자는 뭘로 그러나요? 백입니까? 미장원입니까? 제가 모르니까요. 또 이런 액세서리일 수도 있겠고요. 어떤 것이 어쨌든 우리의 목마름 해결해 줄 것이라고 생각해서 아무리 바꾸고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 해도 그 목마름을 채워줄 수 있는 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물동이를 버려뒀다는 표현이 저는 이렇게 들려요. 진짜를 찾았다. 진짜를 찾고 나니까 물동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물동이는 어떻게 보면 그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근데 그걸 잊고서 더 중요한 걸 발견한 거예요. 누구 얘기를 지금 빨리 해주고 싶은 겁니까? 내가 누굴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만난 이가 그리스도다. 와서 보라. 이런 얘기를 하죠. 29절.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 얘기를 너무 빨리 하고 충격을 받은 거예요. 물동이는 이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자기 남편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와서 보라. 진짜를 만난 겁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인생에 있어서 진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그토록 갖고 싶었고 누리고 싶었고 소유하고 싶었던 어떤 것들로 채워지지 않았던 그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진짜를 발견했을 때, 야, 유레카 아닙니까? 이거다, 이거, 이거. 진짜를 찾았다. 근데 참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것 같아요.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정말 그 은혜라는 것에, 깊은 은혜라는 것에 그 짜릿함, 그 행복함, 그 충만함은 세상에 아무리 맛있는 것을 먹었어도, 아무리 귀한 것을 가졌어도, 아무리 많은 돈을 가졌어도 느낄 수 없는 은혜의 영역을 경험하고 나면 물동이를 버려두고 내가 만난 예수를, 내가 만난 은혜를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고, 나만 받을 수 없어서 나의 동족 사마리아인들에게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서 그 자리를 뛰어가서 와서 보라 미친 듯이 말할 수밖에 없고, 했던 얘기를 또 하고 했던 얘기를 또 하고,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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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더라. 여러분, 이렇게 은혜 받은 사람은요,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발견한, 보물을 발견한, 그리고 인생에 막혀있는 어떤 혈맥이 딱 뚫어지는 것처럼 뭔가 아주 그 희열과 자유함과 기쁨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에게도 그 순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이 아까운 시간에 잠이나 자지 왜 이 새벽에 교회를 갈까? 아, 이 금요일 밤에 얼마나 피곤한데 불금인데 놀아야지 왜 거길 갈까? 사실 이 은혜를, 물동이를 던질 만한 은혜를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은혜 받은 사람들의 태도와 삶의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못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좀 과하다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우리는 그거로도 부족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새벽에도 가고 싶고 매일 가고 싶고 매일 기도하고 싶고 매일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그러니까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자, 그 다음에 추수할 때를 말씀하시죠. 35절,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추수 때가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넉 달이 지나야 아니라 지금이라는 거예요. 밭을 보라. 여기서 밭은 영적인 열매들, 36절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여인이 가서 <clears throat> 와서 보라 하면서 동네 사람들에게 뛰쳐가는 그 장면의 뒤를 이어서 예수님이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라, 지금은 추수할 때가 가까이 왔다. 그러면서 거두는 자, 뿌리는 자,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 제자들에게 거두는 자로서, 추수꾼으로서 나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영적 추수꾼으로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파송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온 본문에 보면 예수를 만나 예수님 앞에서 변화되어 와서 보라 하면서 사람들이 뛰쳐나간 몇몇 사람이 등장해요. 예. 누가 있었습니까? 나다나엘을 데리고 온 누굽니까? 와서 보라! 와서 보라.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자기 친구, 자기 형제 베드로를 데리고 오고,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리고 오고, 나다나엘을 데리고 오고, 이런 과정에 보면 빌립도 그렇고요. 야, 이게 견딜 수 없는 거예요. 물동이를 던져주고 간 이 사마리아 여인들도 똑같은 방식이 뭐냐면 예수를 만나고 인생의 방향이 바뀌어요. 그리고 뛰쳐나가서 자기 주변에 있는 친구, 형제들을 데리고 오죠. 와서 보라, 이가 그리스도다. 이러면서 삶의 방향을 예수와 함께 제자되기로 결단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그와 같이 추수의 때가 가까웠으니 거두는 자와 뿌리는 자가 함께 즐거워할 때가 바로 이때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를 만난 사람들의 삶의 변화와 선언했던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여자의 행한 증언을 듣고 예수를 믿기로 결정하죠. 39절 같이요. 시작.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이 여인의 증언을 듣고 말하는 걸 깜짝 놀고 예수 믿기로 결정했어요. 그것만으로도 예수를 믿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말씀을 들으러 찾아오죠. 40절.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며, 예수님께서 이틀 동안 그들과 머무르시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41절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와서 보라 하고 예수를 만나서 이틀 동안 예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야, 이제는 네가 말 안 해도 우리가 이 증언을, 이 말씀을 듣고 나니까 믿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 이제 우리가 그가 세상에 참으로 구주이신 줄을 알겠노라.
전하는 자가 있어야 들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령이 역사하신 장소에 오면 오늘 그들도 구원이 이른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매개체가 되어야겠고 증인이 되어야겠고 성령이 역사하신 자리에 오늘 우리가 함께 구원 얻는, 구원받을 만한 사람들을 초대해서 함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여인이 물동이를 던져주고 자신의 삶의 현장, 자신의 동족들에게 달려가 그들에게 추수의 때의 안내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복음의 메신저로 초청자가 되게 하시고 보고 듣고 만난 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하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